Morning.
켰어요. <laughs> 삼십육 번 할게요. 우리 모의고사 하면 뇌에 대한 이야기는 빼먹을, 빼먹을 수가 없죠.
저거에
또 뇌야. 지금까지 우리가 뇌를 공부하면서 자주 배웠던 건 뇌는 필요 없는 뉴런들은 뭐 한다라고 배웠죠?
지운.
잘라요.
지운다고도 배웠고 뇌는 포도당을 어떻게 활용한다?
저장한다.
효율적.
경제적으로 사용한다.
효율적으로 경제적으로 사용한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다시피 뇌는 겁나 똑똑하다, 효율적이다, 쓸데없는 걸 좋아한다, 싫어한다?
똑똑해요.
싫어한다.
싫어한다는 걸 깨달았죠. 그걸 활용한 질문인데 질문의 내용은 꽤 단순해요. 우리 뇌는 우리가 보는 모든 것들 있지, 우리의 모든 경험들을 디브이디처럼 저장을 한대요. 여기서 질문. 우리는 디브이디가 뭔지 아나?
씨디 아니요, 씨디?
그치. Digital video device인가 막 그런 걸 거야. 씨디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영상 매체가 되겠죠. 우리의 모든 경험을 우리의 뇌는 영상처럼 경험을 저장해줘요. 그럼 내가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 그 모든 경험을 저장하는 게 가능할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뇌는 효율성을 좋아하고 쓸데없는 걸 싫어한다고. 그럼 우리 뇌는 그 모든 걸, 그 내용이 많은 거를 다 저장을 할까요? 안 하겠죠. 내용이 겁나 많고 이걸 다 저장하기 위해서는 에너지 수요가 겁나 많이 될 거고, 지난 중간고사 시험 대비해서도 이미 배웠지만 에너지 수, 소요하기 위해서는 포도당을 쓴다 했죠. 근데 뇌는 그걸 효율적으로 쓴다고도 이미 우리가 알고 있고, 그럼 이 짓을 우리 뇌는 당연히 안 하겠다는 거지. 그러면 우리 뇌는 어떻게 하느냐? So, 따라서 shortcut을 활용한대요. Shortcut을 쓴대. 지름길을 쓴대. 내가 말하는 shortcut은 뭐가 되냐? 뇌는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패턴을 만든대요. 그래서 최대한 단순하게 기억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거에 대한 예시가 누군가의 얼굴을 볼 때요. 그러니까 얼굴을 좀 기억 못하는 친구들 있어요? 여기 다 얼굴을 잘 기억하는 편인가 봐요. 그래서 이 지문은 얼굴을 볼 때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생각해보자. 나랑 너희는 웬만하면 학원 이 강의실 안에서만 만나잖아. 그리고 특히 나는 항상 너희들의 이 추리, <laughs> 추리닝 입고 이 안 예쁜 모습들, 안 멋진 모습들을 많이 본다. 그러다가 가끔 너희가 막 나한테 어디 놀러 갔을 때 사진 이런 거를 보여주게 됐을 때, 아, 얘는 치마도 입는 아이구나. 아, 얘는 셔츠도 입는 애구나. 아, 이런 걸 깨닫게 돼요.
우리는 안따 공주야.
아, 얘는 또 렌즈를 끼는 아이구나. 아, 이런 거를 깨닫게 돼요. 화장도 하는구나. 그런 걸 깨닫게 돼. 그러면 근데 나는 너희를 이 모습만 본다고. 막 머리 안 감은 모습, 막 이렇게 막 마스크 쓰고 모자 쓰고 온 모습.
다 좋아.
안경 쓰고 온 모습, 추리닝 입고 온 모습 이걸 기억해. 근데 너희가 나한테 그 사진 보여줬을 때 아, 얘 누구잖아를 내가 인지할 수 있어. 길 가다 길 가다 길 가다가 마주쳤어. 근데 어? 하고 알아볼 수 있단 말이야. 너무 다른 모습인데 왜 알아볼 수 있냐? 뇌는 너희를 봤을 때 너희의 모습 있잖아요. 지문에서 살짝 볼게요. 우리 뇌는 하나의 얼굴을 볼 때요. 우리 뇌는 어 어디 갔어? 근본적인 identity를 유지한 상태로 기억을 시켜주시고 주고요. 그 identity를 바탕으로 내가 일관성 있게 다양한 상황에서 인지를 할 수 있도록 단순한 패턴을 만들어 준대요. 그래서 학원에서만 바- 만난 너희들의 얼굴을 내가 밖에서 봤을 때도 연상시켜줘. 그래서 내가 연결해서 볼 수 있는 거야. 지금 나는 안경 쓴 모습만 보지만 안경을 벗었을 때는 이런 얼굴이겠구나를 뇌가 기억할 수 있도록 패턴을 만들어준대요. 됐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 뇌가 하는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여기 다시 볼게요. 우리 뇌는 패턴을 만들어줘서 그 패턴을 저장해 놓는데. 그러면 내가 너희를 볼 때 너희의 모든 표정, 모든 걸 다 기억하는 게 아니라 패턴으로 기억하는 거래요. 그래서 저장 용량을 줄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게 효율적인 거야. 해보자. 주제가 삼 번이고요. 일단 이해 안 된 거. 좋아요.
이번엔 몇 번 컷이에요?
아, 지금 십오 분이니까 이십오 분에 끝내자. <laughs> 나 팔 번이 요지. 내용은 다 이해한 거 아니야?
네.
네.
그치? 그러면 어려울 건 없잖아.
네.
내용이 막 겁나 긴 거 같긴 한데.
팔 번이 뭐라고요?
요지. 연결사 체크해보자. Nevertheless.
언제 연결했죠?
When as a result. 다음에 however. 해볼까요? 왜?
아니, 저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서 깼어요.
한 번만 다시.
아, 진짜? 안 들렸어요. 애들, 어, 아까 지문 활용하자면 자극이 적었어요.
어,
어, 기억력 미쳤다.
오케이. <laughs> Theoretically 뜻.
이론적으로.
이론적으로.
이론적으로 보는 거야. 이론적으로는 우리 뇌는 갖고 있을 거야. 능력을 저장할 능력을 갖고 있을 거야. 모든 경험을. 뭐를 아 인생 내내 throughout life, comma reaching the quality of a D V D. 디브이디의 질을 도달하는. 생각해보면 우리가 옛날의 경험을 기억하면 다 영상처럼 기억나지 않아요? 이미지로 기억나잖아. 그래서 우리 뇌는 우리의 모든 경험을 그렇게 저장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디브이디처럼. 됐어요? 그러나 이건 이론적인 능력이야. 이 이론적인 능력은 offset 수동태 된다. offset의 뜻은 상쇄되다. 이론적인 이 능력이 상쇄된대. 뭐 때문에? 에너지 demand. demand의 뜻은?
수요.
수요. 그치? 에너지 수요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잖아. 내용이 겁나 많으니까 에너지가 겁나 소요되겠죠? 그, 어?
연관. 연관된 아니에요, 연관.
어, 맞아, 맞아. 연관된. 연구라고 눌러서. 근데 그 에너지 수요는 뭐랑 연관되어 있냐? Process of storing and retrieving, retrieving of ing고요. 저장하는 거고 retrieve 하면 상기 다시 꺼내는 거야.
상기.
이걸 상기로 풀게요. 뭐를? 정보를 기억해. 내용 한번 다시 해석해보자, 지금. 이거 너무 끊어서. 이론적인 이 능력은 에너지 수요로 인해 상쇄된대. 그 에너지 수요는 기억 속에 있는 정보를 저장하고 다시 꺼내는 과정과 관련 있는 에너지 소, 수요 때문에 상쇄된다. 결론적으로 다시 꺼내고 저장하는데 에너지가 많이 든다, 안 든다? 많이 든다. 많이 드니까 이 능력이 상쇄된다. 잠시만. 삼 번. 결과적으로 우리 뇌는 계속 작년부터 했어. 뇌는 효율적인 걸 좋아한다고. 뇌는 효율적인 전략을 만들었대. 그래서 우리의 뇌는 컴마 ing 분사구문 되었다 dependent 의존하게 되었다. 어디에? shortcut. shortcut의 뜻은 지름길.
실험.
이걸 옆에 뭐라고 또 바로 써놓을 거면, 거냐면 bypass. 유의어로. 우리 뇌는 이게 너무 에너지 수요가 많이 돼. 왜? 꺼내고 놓고 꺼내고 놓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지름길을 통해 지름길에 의존하게 됐고 그게 패턴이 되는 거야. 그냥 내가 너를 봤을 때 연상이 되는 거야. 너가 안경 쓰면 이렇고 뭐가 이렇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밖에서 봐도 알아볼 수 있다. 우리가 얼굴을 봤을 때 그 visual image 강조할게요. 컴마 컴마 아 컴마 컴마 가로 가로 쳤을 때 동사 is야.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너희가 eyes를 보고 are로 할까봐 그래요. 다시 눈으로 인해 잡힌 이미지가 있을 거잖아. 내 눈으로 지금 딱 보이는 그 이미지는 매우 variable하다. 뭐하다고?
하여.
그치? 매우 다양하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내 눈에 보이는 너희는 매번 다를 거 아니야. 불 켰을 때 다르고 불 껐을 때 다르고 안경 썼을 때 다르고 벗을 때 다르겠죠? 이 말이야. 눈에서 잡힌 이미지는 다양하다고. 컴마 ing depending on 뭐에 따라? point of view 관점. 어디서 보냐에 따라도 다르겠지. Lighting condition 하면 말 그대로 조명이야. 조명 상태에 따라 너희의 얼굴빛이 다르겠지. 그리고 다른 내용적인 요소를 상황적인 요소라고 풀 거야.
그럼 다시 말하면 내 눈에 보이는 이미지가 정말 다양하다는 거고 그 모든 걸 다 저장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사, 오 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인지할 수 있다고, 얼굴을. 포인트는 똑같이 보게 된다고. 맨날 우리 수업할 때 이렇게 조명 켜고 불 끄고 이렇게 해도 밖에서 알아볼 수 있어. 지금 내 눈에 보이는 너의 얼굴은 다 노란색이거든. 근데 밖에서는 알아볼 수 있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컴마 ing maintain 유지하고 있어. underlying 근본적인 뭐를?
정체성.
그치. 근본적인 정체성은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너희를 알아볼 수 있다고. 뇌는 컴마 컴마 가로칠게요. rather than의 뜻은 뭐뭐? 그치. 하기보다. than이 전치사니까 focusing on. 뇌가 뭐 하기보다? 시각화의 디테일에 집중하기보다. 예를 들면 나는 지금 기억한 너의 얼굴이 노란색이야. 이 디테일에 집중하기보다 우리 뇌는 create하고 저장을 해버려. 패턴을. 그 패턴이 결국 허용을 해. 일관성 있는 인지를. 다양한 상황에 따라. 납득이 되죠. 패턴을 만들어서 다양한 상황에서도 너희를 인지할 수 있는 패턴이 있는 거야. 여기서 뭐, 왜?
아, 그 막 닮은 사람 보면.
그치. 헷갈릴 수가 있는 거지. 닮은 사람 보면 패턴에 혼란이 올 수가 있는 거지. 어, 얘 누구지? 싶을 수가 있고. 괜찮아요? 이렇게. 좋아요. 잘한다. 잘 이해하네. 이 능력. 이것도 동사 강조할 건데 serves가 동사거든. 너희가 patterns 얘랑 헷갈릴까 봐. 능력인데 무슨 능력이냐? 매치하고 할 능력이야. 매치하는 능력. 뭐를 매치할 거야? What부터 patterns까지 매치할 거야. We see 하고 목적어 없으니까 못 간대. 일반적인 visual memory 패턴으로 우리가 보는 것과 매치할 수 있는 능력. 다시 패턴이 내 머릿속에 너희를 연상시키는 그거지. 그거랑 오늘 보이는 너희의 노란 얼굴과 매치할 수 있는 그 능력은 serve 어떤 역할을 하냐? 효과적인 메커니즘이라고. 뭐 하는데? For optimizing. Optimize?
최적.
그치. 뇌의 수행을 일을 최적화할 거고 에너지를 절약할 거야. 계속 하고 있지만 우리 뇌는 겁나 전략적인, 전략을 너무 좋아하는, 뭐라고 해야 돼? 장기라고 하면 이상하잖아.
컴퓨터.
컴퓨터? 뇌도 장기죠.
네.
근데 장기라고 표현하는 게 왜 이렇게 이상하지?
정체성이라 그래요.
정체성이라서 그래, 뇌가? <laughs> 진짜. 하고 에너지를 절약하는 메커니즘의 역할을 한다. 그러면 the brain, 컴마 컴마 가로치고 뇌는 끊임없이 seek to 부정사한다. 뇌는 뭘 to부정사하냐? simplify, 단순화하고 싶어하고 일반화하고 싶어. 정보를 끊어버릴게요. 그리고 to부정사니까 부사. facilitate 뜻은 촉진하다. 이거를 help로 풀게. 좀만 기다릴게. 다시 갈게요. 뇌는 끊임없이 정보를 단순화하고 일반화하려고 하고, 왜? 인지할 수 있는 과정을 도와주기 위해서 정보를 최대한 단순화한다. 여기까지 됐어요? 가로가로 갈게요. 뇌의 특징은 분사구문으로 naturally, 뇌, 뇌는 본래적으로 against다. 불필요한 노력. 계속 얘기했지만 뇌는 쓸데없는 걸 안 한다고. Naturally 뇌는 이런 거에 반해 against 하기 때문에 단순한 거를 추구하게 된다고. 괜찮아요? 질문. 오케이, 단어 정리합시다.
단순한 거.
Offset. Offset은 상쇄하다라고 했죠. Counterbalance.
Weak.
좋아요. 그래서 balance를 counter 시켜버린다라는 뜻으로 썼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틀릴 만한 단어로는 음, facilitate 아까 도와주다. facilitate 이었잖아요. 촉진시키다, 도와주다. 이거를 가속화하다.
Accelerate.
그렇지, accelerate. 그러니까 이 빨리 알아볼 수 있게 하는 거, accelerate. 그 다음에 또 ease도 되겠죠. 편안하게 할 수 있게 하는 거, ease. 그치, 우리 ease 많이 했죠. 그 다음 마지막 promote.
Promote?
응.
뭐죠?
촉진시키다, 유발하다. 여기까지 됐어요? 결론적으로 보면 한번 오른쪽 위에 읽어볼게요. 일반적인 패턴의 생성과 저장인 거고 뇌 효율적인 기억 저장과 인식 전략은 패턴을 기억하게 하는 거. 됐어요? 좋아요.